이번엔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하기 위해 모인 청년들. 붉은 재킷이 인상적인 그들은 누구?
우리는 레드엔젤입니다.
어, 저희는 평화와 사랑을 상징하는 천사이고요. 어, 전국에서 응원하기 위해서 모인 어린아이부터 어른까지 함께 모인 어, 응원단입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응원의 힘을 전하기 위한 응원 댄스 삼매경. 환한 미소가 사랑스럽죠? 어렵지 않은 동작이지만 에이, 그, 그, 그 몸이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는 분도 계십니다. 응원은 아버님도 춤추게 하는 법.
저희가 이렇게 응원해줘서 대한민국 선수들이 더 힘을 받아서 열심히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중 관계가 돈독해지길 바라며 중국 유학생들도 응원전에 참가했습니다.
大家好，我是新兴的朱媛媛。我通过 Red Angel 参加这次活动，是为了中国和韩国的关系可以一直友好的保持下去，也希望中国和韩国在平昌奥运会中可以取得好的成绩。谢谢大家。
잠시 후 갑자기 빨라지는 시민들의 발걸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가수들의 축하 공연이 이어졌는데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레드엔젤의 순서.
떨리고 잘했으면 좋겠어요.
시민들의 열렬한 환호를 받으며 무대에 오르는 레드엔젤. 아이돌 그룹 뺨치는 칼군무를 선보이며 현장 분위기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평창 올림픽에 참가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 좋은 성과를 이루고
우리가 이제 응원하니까 한국 선수들이 힘내서 성공했으면 좋겠어요. 평창올림픽 화이팅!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과 대한민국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해봅니다.